요거거든. 건물 외관 한번 좀 찍어주고, 주차장을 좀 먼저 보고 안을 한번 좀 들어가 보자. 나도 오늘 여기 처음 와가지고 잘 모르겠어. 사람들이 우리 영상을 보고 보통은 이제 집을 설명하면 뭔가 막 뭐 설명을 하고 좀 부자연스럽고 하잖아. 근데 우리는 좀 자연스러움을 좀 추구하는 스타일이잖아.
응.
실제로 집을 보는 분들이 그분들이 보는 눈높이에 맞춰서 좀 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, 근데 그런 부분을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. 자연스러움. 어? 이 사람 내가 뭐 말만 하면 웃어 아주.
아니, 각본을 짤 시간이 없잖아. <laughs> 그냥 찍는 거니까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.
부자연스러운 건 안 좋은 거야. 어?
음. 아유, 왜, 아,
아, 주차장이 지금 이렇게 돼 있구나. 나 이렇게 근데 이제 주차장에 뭔가 쓰레기를 이제 해놓은 거는 좀 이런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.
음,
이런 건 내가 이제 주인분한테 말씀을 드려서 우리 매매해야 되니까 스티커를 좀 붙여놓으라고 해야겠다.
음. 아, 그러게.
아, 이, 이, 이런 거 돼 있으면은 집 살 때 안 좋아한단 말이지.
매너가 없네. 음,
그지? 이런, 이런 거 좀 뭐, 뭐 다 방치돼 있고. 근데 집을 이제 보러 다른 분들도 오시면 아마 나랑 똑같은 얘기 할걸?
음.
올라가자, 여보. 엘베 없어.
어, 있는 것 같던데, 옆에는?
어, 있네?
음,
아씨.
뭐 잘 모르네.
아, 나도 처음, 처음 와가지고.
사전 조사를 안, 아니, 조사를 하고 와야지.
처음 와가지고.
음, 아니, 근데 건물은 깨끗한 것 같아요. 밖에가 외부가 그랬는데, 계단이랑 이런 데는 깨끗해.
잠깐만, 근데 엘베도 있고 금액 괜찮은데, 그러면 이거?
음,
이거 일억 삼천이거든?
평수도 들어가서 집 봐야지.
어, 야, 괜찮은 것 같은데?
음, 위치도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제 집에 이제 들어가갖고 말씀드려야지.
아, 일억 삼천이면 괜찮다. 외관은 괜찮은 것 같은데.
음.
음, 오 층이어도 뭐, 엘베 있고. 아, 누가 다운했나 봐. 냄새 좋네.
어, 신발, 슬리, 슬리퍼가 돼 있네?
음, 깨끗해. 살고 있는 집 들어오는 것 같아, 느낌이.
요거, 요거, 슬리퍼 신고. 근데 내가 재밌는 사실 하나 얘기해 줄까? 근데 이제 영상을 올리면은 사람들이 요즘 다행히 많이들 이제 내 영상을 많이 봐주셔가지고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는데, 뭐 가격이 비싸다 어쩌다 얘기가 많잖아.
음,
근데 그런 집이 보면 제일 빨리 팔리는 것 같아.
음,
그러니까 실제로 매매하실 분들은 뭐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답글을 안 다시는 것 같아.
음,
예, 아무튼 뭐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. 예, 우리는 뭐 환영합니다. 예, 예, 욕만 하지 마시고요.
음.
자, 한번 보자. 아우, 더우니까 좀 창문 좀 열자.
아직 짐을, 아, 여기 살림이 있는데요?
아니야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분 요즘 저 빌라 전세 사기 때문에 매물들 많이 나왔잖아.
아, 예. 예.
이거 아마 경매 받으셔가지고 이제 실제로 이렇게 매매를 이제 내놓으신 분이 하신 것 같아. 왜냐면은 이런 인테리어가 일반적인, 어, 일반적인 분들이 해놓는 게 아니야.
아, 약간 분양 사무실처럼 해놨네. 신축. 아, 아, 아.
이분은 프로인 것 같아. 프로야. 집주인이 프로야, 내가 봤을 때. 어.
일단 우리가 집 구조도 구조지만 지금 여기는 이제 미닫이로 쓰나 보다.
깨끗하네. 어. 그런 것 같아요. 예, 예, 맞아요.
그지? 어, 얘는 이제 미닫이로 쓰는 거고, 싱크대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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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가리한 거 아니냐?
깨끗한데요? 한 것 같은데? 어, 열어봐봐요.
그지?
속에 봐봐야지. 겉가리만 했, 해도 되면 뭐.
이거, 이 필름지만 붙인 것 같아.
음,
근데 뭐 나름 센스 있게 잘 해놨는데?
음.
어, 깨끗한데?
그러니까 난 들어왔는데 사는 집인 줄 알았어.
그치?
어, 청소기도 있고 그래갖고.
여기 지금 거실이고, 음.
음,
방이 이제 저 미닫이 방 포함해서 세 개인가 보다.
음. 근데 미닫이방이 커요.
아.
음, 그러네. <laughs> 분양장에 모델하우스처럼 해놨네.
아니면 이분이 저 분양 실장님 일을 앞전에 좀 했는지 그럴 수도 있고, 아니야, 이건 내가 그냥 추측이고, 여기가 이제 세탁기 놓는 데인가 보다.
아, 아,
여기 한번 찍어줘라, 이거.
아. 아주 근데 이것도 깨끗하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. 뭐 어찌 됐든.
음.
빈집에 와서 찍는 거보다는.
근데 여기가 이제 기준층에 매매가가 지금 얘기가 나온 게 일억 삼천이잖아.
음,
근데 만약에 엘리베이터가 없었다 그러면 특별함이 없었던 것 같아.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, 그치. 그치, 그치. 음,
이게 이제 두 번째 방이고,
음.
지금 뭐, 근데 이런 거는 혹시 매매하면은 주시는 거야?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오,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자기 짐이 있으니까 치워주셔야 될 것 같은데.
그럼 조율해보세요. 어, 치우시겠지.
당근은 파셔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방들은 뭐 그렇게 작지가 않아. 여기가 지금 전용 면적이 보니까 사십팔 점 육 하나야.
어, 음, 음.
그러면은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는 거잖아, 그지? 그리고,
그러니까 중간 방들이 다 크네.
음, 그리고 이 집이 이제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이 년이니까 십삼 년 정도 된 집이거든. 화장실도 좀 하나 찍어주고, 뭐 샤워를 직접 하시나, 저 샤워할 때 쓰면 저, 저게 있다. 뭐 가끔 오셔가지고 샤워도 하시나 본데.
청소도 하시고 그러는가 본데.
어.
아, 그 침대가. <laughs>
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, 지금. 뭐 십구 금 딱지 붙게 하려고 이 사람 지금. 아줌마들이 이게 문제라니까.
우리 십구 금 아니고 사십구 금이야.
음.
응.
그리고 어, 앞에 한번 보여줄까? 여기가
해 잘 들고 괜찮은데?
앞에 막힘 없고, 이제 도로가를 끼고 있으니까 뭐 이 앞에는 막힐 일이 없겠지.
응,
건물이 들어올 일이 없잖아, 그지?
응, 응, 응.
어. 아, 아, 위치 설명 안 드렸지? 여기 이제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, 어, 미추홀구 숭의동이고, 그리고 그게 있더라. 아니, 미추홀구가 예전에 그 전세 때문에 한번 홍역을 한번 치렀잖아. 음. 그래가지고 은행에서 미추홀구 물건이라고 하면 담보 대출을 잘 안 해주려고 그러더라. 뭐 원래 아니 미추홀구 진짜 이거 진짜 실화야.
어디든 똑같지 뭐 미출구라 그래서 안 해줘. 음,
어, 얼마 전에 이제 미추홀구 거 뭐 하나 진행을 하려고 그러는데 담보대출을 뭐 사십 퍼센트 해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
음,
미추홀구는 조금 그런 전세 사기 때문에 약간 오명을 가진 것 같아.
음, 은행들도 좀 저기 하는구나.
어. 어, 약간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우리 저 미추홀구 쪽에서 이제 집을 좀 보시는 분들은 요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.
음, 음.
담보대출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. 예, 하지만 중개황에게 오시면 최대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예, 대출.
뭐 돈 빌려줄 거예요?
아니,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은행을 알선해줘야지.
아, <laughs>
예, 내가 돈을 어디에 빌려줘. 여보, 이거 내가 누를 테니까 잘 되는지. 우리가 집을 볼 때 요, 요 인터폰이 이게 상당히 좀 비싸.
인터폰. 음, 음, 음.
이게 한 삼, 사십 하더라고. 아, 요거를 다들 놓쳐.
그쵸.
요거 우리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. 여기를 찍고 있어. 내가 누를 테니까 어, 잘 되는지.
아, 밖에서?
잘 돼?
네, 흑백이네요.
아, 흑백이면 어때? 된다는 게 중요한 거지.
아, 대- 요즘에 택배가 많기 때문에 있- 꼭 돼야 돼.
어, 참, 그리고 우리가 여기가, 가만히 있어봐. 아, 팔 층 세대, 우리 해당 세대는 오 층이니까 탑층이 아니니까 크게 문제는 없겠구나.
어, 층수 좋아요. 응, 응, 응.
어, 나쁘지 않지. 혹시 뭐 누수되는 거 있는지 한번 오로 그런 거 한번 천천히 보고.
새도 잘 들고.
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, 어디 나랑 같이 움직여야죠. 아니, 나랑 같이 움직여야지.
네.
한번 누수되는 거 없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보고.
너무 깨끗한 것 같아.
도배를 새로 한 거야, 그지?
근데 도배를 해도 그런 티는 나더라고, 나는 보니까.
아, 그럼 나지.
어.
그리고, 아, 요, 요거 있잖아. 요런 데서도 사실 운이 없으면은 물이 들어와고 셀 수가 있어. 그리고 요런 데 이렇게 젖을 수 있단 말이야.
음, 맞아요. 그러니까.
사실은 이렇게 뚫는 게 좋진 않아. 이게 뚫었으면 실리콘을 막아줘야 돼.
어, 아, 그치.
음. 유튜브를 얼굴을 내놓고 하다 보니까 중개를 잘못하면 욕 바가지 먹는 거야. 근데 이제는 진짜 중개할 때 조금,
그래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, 최대한 내가 이제 신경을 써야 된다.
아, 여기는 누수 그런 거는 없어 보여요.
어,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.
도배해도 티나.
어, 그리고 곰팡이 그런 것도 안 보이고, 이게 부동산이 참 어려운 것 같아.
음, 음.
자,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있는, 아, 이러한 집을 좀 같이 봤고요. 요 집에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그 댓글에다가 이제 고정 댓글로 해가지고 요 집에 대한 내용을 좀 남겨 놓을 테니까요. 한번 그거 참고해 보시고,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더워요. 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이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